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이 시간 예배의 자리에 나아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풍성하고 아름다운 가을을 허락하신가 저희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노라 늘 입술로는 다짐하지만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지 때로는 멈칫하고 타협하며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지 못하였음 또한 이 시간 회개합니다. 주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새롭게 하시사 오직 말씀을 바로 깨달아 알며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니다. 나라를 다스리시는, 다스리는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총명을 허락하시고 이 민족이 하나님이 예비하신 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기에 세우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며 전도하는 모든 순간 가운데 하나님이 동행하여 주시사 영혼 구원을 위하여 복음을 선포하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교회의 문턱을 밟는 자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말씀과 기도로 믿음이 굳건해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도록 힘쓰고 땀 흘리며 서로 격려하고 용기를 더하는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하나님, 인간의 능력에는 한계가 있음을 깨달아 오직 주님이 주시는 은혜를 의지하여 살아갈 수밖에 없음을 절감합니다. 물질의 궁핍함으로 생활에 어려움이 있는 성도들이 없게 하시고 육신의 질병으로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치유의 역사가 있게 하시며 심령이 아파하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위로하심으로 인해 새 소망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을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선포되는 말씀에 권능이 있어 저희의 마음에 귀한 씨앗들이 심겨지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그 말씀으로 인하여 세상으로 나아갈 힘과 용기를 얻는 우리 되게 하옵소서. 목사님의 가정의 건강과 또 영혼을 붙잡아 주시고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이들 위해 성령의 기름을 부으시며 하늘나라의 영광이 될 수 있도록 하옵소서. 예배의 모든 순간 주님 홀로 영광 받으시길 소원하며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